그러니까 다이어트 약은 처음부터 아예 시작을 안 하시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합법적인 마약이라고 보... 아, 안 돼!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 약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밖에 외출을 나가지고 촬영을 여기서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약을 제가 처음 접해봤던 건 중학교 때 접해봤는데, 중학교 때는 아마 그런 항우울성 성분은 안 들어있었을 거예요. 그때 한약을 처음으로 먹어봤고, 그 이후로 성인이 돼서 거의 일 년에 한두 번, 그러니까 한두 달? 세 달? 뭐 요 정도씩은 다이어트 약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유명한 커팅제도 먹어봤고, 그 외에 처방하는 다이어트 약, 그리고 한의원에서 주는 다이어트 약을 먹었거든요. 근데 한의원에서 주는 다이어트 약에는 마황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양약에 있는 다이어트 약에는 항우울성 제제가 들어있거든요. 약들이 하는 일은 신경계를 건드려서 사람을 긴장을 시켜요. 콩쿨 대회에 나가기 전에, 아니면 뭘 발표를 하기 전에, 놀이기구를 타기 전에 약간 이렇게 떨리고 흥분되는 그 상태를 유지하게 하면서, 긴장하고 내가 막 떨리면 먹고 싶지 않잖아요. 그것처럼 뭘 안 먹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욕이 안 올라오게끔. 그러니까 날 긴장 상태로 유지를 계속 시키는 거죠. 근데 그 약의 가장 문제는 그 유튜브 하시는 박승현 씨도 말씀을 했듯이 한번 먹어보고 다이어트를 조금 좀 수월하게 쉽게 하면 계속 손을 대게 돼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다이어트 약을 끊지 못하고 계속 무슨 영양제 먹듯이 먹던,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그래왔고, 저도 한 작년? 아니야, 올해 초까지만 해도 제가 다이어트 약을 먹었거든요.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 한 삼 개월 정도, 정도만 먹어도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빠져요. 왜냐? 그 약의 성분들이 그러하니까. 근데 이제 끊고 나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 긴장 상태를 항상 유지를 하다가 약을 끊어버리면 갑자기 무기력증이 오고 이러는 건 당연한 거죠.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약이 그렇게 만들어놨다, 약을 또 끊어버렸어. 그럼 내가 이렇게 순식간에 기분이 다운이 되면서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 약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긴장 상태로 유지될 때, 그때도 문제는 내 컨디션이나 내 기분에 따라서 그게 좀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긴장 상태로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내가 오늘 뭐 좋은 일이 생겼어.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러면은 하 막 조증처럼 이러고 다니다가 기분이 좀 그날따라 너무 우울하고 안 좋아. 그러면은 그 긴장 상태가 이제 화로 가거나 아니면 진짜 우울감으로 가죠. 쭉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이어트 약을 먹고 이제 똘끼가 돈다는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되는 게 그런 이유예요. 내 기분이 안 좋으면은 화가 나도 그냥 보통 같으면 참고 지나갈 수 있는 일인데 더 화를 나게 되고 때로 감정이 치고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감정이 많이 오르락내리락해요. 결국엔 비만의 반복이에요. 약을 암만 먹어봤자 살이 쭉 빠져가지고 그 마른 몸이 유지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약을 한 번이라도 접해보고 먹어봤으면 그 다이어트 약 없이 다이어트 하는 게 힘들어져요. 그렇게 하다 보면 거의 이제 다이어트 약을 먹고 살을 빼다가 그게 안 되면 어, 다이어트 약을 먹고 살을 빼다가 살이
누가 더 팬데 보자.
살을 빼, 예, 다이어트 약을 먹고 살을 빼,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면 쉽게 살을 빼고 다이어트가 약을 끊고 나서 몸무게가 다시 올라가면 다이어트 약을 지어서 먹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먹게 된다는 게 문제예요. 어느 유튜브님의 채널에서 마약 관련된 걸 봤는데 이제 각성 계열의 마약이라고 해서 히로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을 각성을 시키고 잠을 안 자도 되고 잠을 안 자도 힘이 나고 밥을 안 먹어도 괜찮게 만들어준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그 마약만큼은 아니더라도 거의 합법적인 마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사람들이 끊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중독성 때문에 끊지 못하는 게 아니라 끊고 나서 그동안 유지되던 것들이 힘들어지니까 무기력증이 오거나 몸이 무겁고 식욕이 너무 올라가서 많이 먹게 되고.
어, 어, 작은 도양, 큰 도양 있어.
어, 어, 야. 돌 들고 다니지 마. 어. 그래서 힘들어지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다이어트 약은 웬만하면 처음부터 접하지 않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형아.
다이어트 약은 처음부터 아예 시작을 하지 말, 말으셔야 돼요. 한번 저도 이제 먹기 시작하면서 계속 뭐 다이어트 약은 안 좋다, 먹으면 안 된다 얘기를 해도 계속 중간중간 먹게 됐거든요. 그 먹을 때마다 살이 항상 빠졌어요. 근데 지금은 뚱뚱하잖아. 그게 왜 뚱뚱하겠어요? 다이어트 약을 그렇게 수시로 먹었으면은 살이 지금 날씬해져 있어야 되는데 왜 다시 이렇게 살이 찌고 요요가 오고 이렇게 몸이 뚱뚱하겠어요? 역, 약을 먹을 때만 효과가 있고 그 약으로 뺐으면은 나중에 유지가 힘들어요. 약을 끊는 순간 다시 살이 찌고요. 그거는 이제 식이장애가 또 올 수가 있고, 먹고 아차차 싶으면 토하고 뭐 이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죠.
좋았어. 오, 이 정도면은
그런 행동들이 반복이 되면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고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요.
아주 좋은 작품이 나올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약은 합법적인 마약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한 번도 안 드셔보셨으면 드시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그리고 뭐 드시는 분들은 제가 드시면 안 됩니다, 끊으셔야 돼요 라고 한다고 끊으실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드시지 마세요. 끊으세요. 안 그러면 제가 경험자고 몸이 이렇게 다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주변이 지금 시끄럽습니다. <laughs> 애기랑 같이 있기 때문에 애기가 심심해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 네, 다음에 봬요.